안녕하세요. 삼 분 사활입니다. 오늘은 한편의 무협영화 같은 고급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같이 따라가 보시죠. 우선 젖혀있는 수는 가장 쉽게 안 되겠죠? 백이 쉽게 살게 됩니다. 그렇다고 이쪽을 가만히 느는 수는 백이 막을 때 이렇게 끼우는 수를 기대한 건데, 백도 여기선 이렇게 늘어서 이 A와 이렇게 B가 맛보기로 살게 되겠죠? 그럼 먼저 끼우는 건 어떨까요? 그럼 백이 이렇게 평범하게 받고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이쪽에서 한 집을 내면 역시 편하게 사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정답을 바로 말씀드리면 이곳을 붙이는 수입니다. 이 수가 쉽게 떠오르시면 감각이 매우 좋은 고급자이신 겁니다. 백이 차단을 해도 흑이 넘어가면 이쪽으로 다 선수 활용을 한다고 하더라도 귀에서 막상 한 집을 내는 게 마땅치가 않죠. 이 목 깊숙이 들어온 흑의 날카로운 창 끝에 거의 백이 죽음 일보 직전인데요. 여기서도 백의 예리한 반격이 펼쳐집니다. 바로 이렇게 같이 붙이는 수인데요. 마치 무협영화에서 검객들의 칼싸움 같죠. 여기서 흑은 두 가지 응수법이 있습니다. 우선 오른쪽으로 연결해 볼까요? 흑의 작전이 이렇습니다. 백이 연결을 할 때 물론 흑이 그냥 이어주면 백도 쉽게 살겠지만 흑도 여기선 이렇게 버티는 수가 있죠. 이 두 점을 따내더라도 흑이 이 되따내게 되면 이 백은 이대로 잡힌 모습입니다. 근데 여기선 백도 비책이 있는데 바로 이의 일, 여길 먼저 빠지는 수가 아주 절묘한 수입니다. 흑도 나갈 수밖에 없는데 백도 따라 나가서 결국은 이런 모양으로 네, 이렇게 백이 절묘하게 살게 되겠죠. 결국 흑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연결하는 수는 안 되고요. 이렇게 왼쪽으로 연결하는 한 수입니다. 그럼 이제 상대가 쓰러졌구나 하는 순간인데 백의 마지막 반격이 펼쳐집니다. 바로 이 상황에서 일이 일, 이 묘수로 패를 내는 수단인데요. 이런 패는 실전에서는 거의 못 보는 모양이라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 결국 흑과 백 고수의 결투는 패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정답에 이르는 수순을 다시 감상하시면 흑이 백의 목을 겨누자 백도 같이 찌르고 들어와서 이런 수순으로 이렇게 아직 두 검객의 혈투가 끝나지 않은 모습이고요. 바둑의 깊은 수읽기가 만들어내는 치열한 사활 문제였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